음 불을 붙여라! 네, 시동을 약간 차키를 이렇게 꽂아서 이렇게 돌리는. 어렵다. 쉬운 줄 알았는데. <laughs> 아, 닙니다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네네. 하나, 둘, 셋. 불을 붙여라! 아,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요 뭔가 그냥 이렇게 하면은 좀 뭔가 심심할 것 같아서 조금 약간 울퉁불퉁한 길을 가는 그런 핸들 모양을 하고 싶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부르르릉, 부르르릉. 오, 이게 되게 느낌이 있어야 되는구나. <laughs> うん。<music>